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올 뉴 카니발 차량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와서 찍게 되었습니다. 올 뉴 카니발 차량 구매전자 및 카니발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카니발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카니발 차량이 삼십 대가량 보유되었습니다. 네, 카니발 차량이라고 하면은 대한민국 국민 패밀리카이자 또 여행용, 레저용, 캠핑용, 차박 이만한 차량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에 또 이 차량은 구인승 노블레스 최상위 옵션 트림인데 실내 추가 옵션들도 아주 그림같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실내와 옵션과 가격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또 이 차량은 아주 신차 같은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관 상태로 그림, 엔진 미션 상태로 그림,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천만 원대 차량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이 차량은 오십만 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으로서 제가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종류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올 뉴 카니발 구인승 노블레스 최상위 옵션 트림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식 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칠만 사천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요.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적정한 수준입니다. 어, 일 년에 적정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니 어, 계산하시면은 어, 적정 주행거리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또 그만큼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좋은 차량입니다. 또 사고 유무는 운전석 앞뒤 도어 이렇게 두 군데 교환이 있는데 이 부분은 타는 대로 전혀 지장 없고 성능상으로도 무사고로 찍히고 그만큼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좋으니 안심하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또 성능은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앞정면하고 이쪽 측면, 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어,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어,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기스 약간 생각일 수 있는데 거의 제로급에 가깝고요. 그리고 요거는, 어, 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달아놓은 겁니다. 네. 사 채널 블랙박스 달려져 있는 거는 정말 제가 판매하면서도 보기 드문 차량입니다. 네, 이쪽 휠도 살짝 생각있을 정도 있고요.
자, 이제 한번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실내 보시면 트렁크 실내 정말 깨끗합니다. 어, 그리고 고급 코일 매트로 쫙 깔려져 있고요. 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왔고, 어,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마지막 뒤쪽 휠은 어떨까요? 제가 휠 복원 한번 해드려야 될 정도입니다. 예, 제가 이쪽 휠은, 예, 휠 복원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쪽 휠은 거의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한쪽 휠 빼고 나머지 휠, 세쪽 휠 모두 다 양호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네, 이쪽도 앞쪽도, 어, 동일하게 고급 코일 매트 깔려져 있고요. 네, 한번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럼 이렇게 전동 시트로 있겠죠. 아, 이쪽, 어, 가죽이 좀 까진 부분이 있는데 제가 이쪽 가죽도 복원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네. 네, 브이디씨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어, 이거 추가 옵션이고요. 네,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십칠만 사천칠백삼십오 킬로미터입니다. 네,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패스 룸미러, 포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이 잘 작동하고요. 네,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네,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열선 핸들, 이코부스트, 전방 감지기 있습니다. 네, 앞좌석 상태 어, 아주 훌륭합니다. 자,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오토 슬라이딩도 들어가 있고요. 네, 아주 잘 열립니다. 네, 뒷좌석 실내 보시면, 어, 뒷좌석 실내, 어, 정말 깨끗합니다. 네, 한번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놀라지 마십시오. 어, 여기, 어, 뒷좌석에, 어, 싸제 티비, 어, 달려져 있고요. 이게 한 팔십에서 백만 원 상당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뭐 영화로 볼 수 있고, 뭐 유튜브로 볼 수 있고, 어, 티비로 볼 수 있는, 어, 티비고요. 네, 네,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있습니다. 네, 뒷좌석 공조 기능 버튼 있고요. 네, 뒷좌석 시트 상태까지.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구일 기준 금액은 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